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27년 경력의 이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허프로입니다. 요즘은 세계적인 전염병 사태 때문에 거의 집에 있는 시간이 상당히 많고, 그 다음에는 거의 가족 단위로 해서 뭐 캠핑을 가든지 이 차박을 가든지 이런 식으로 지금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허프로가 오늘은 수입차 프리미엄 대형 SUV죠. 이 차박도 가능하고 이 퀄리티도 철철 넘치는 이 모델들, 이 초강력 할인이 얼마나 되는지 허프로가 차종을 총망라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초기 비용 0원, 그러니까 목돈이 필요 없죠. 이 제로플랜 가격도 이 전부 싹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입차 프리미엄 대형 SUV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벤츠의 GLE입니다. GLE 300D 같은 경우는 현재 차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GLE 350e 4MATIC 1억 1,460만 원입니다. 이 모델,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지금 나오고 GLE 450, 그 다음에 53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할인이 있긴 하지만 벤츠는 좀 할인이 짭니다. 그래서 이 출고되는 그 시점에 이 허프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E 350e 같은 경우는 지금 평택항에, 그러니까 차들이 입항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인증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인증이 뭐 9월 달에 난다고 하는데 그 인증이라는 것은 뭐 오늘 당장 날 수도 있고 10월로 넘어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9월에 100% 이 출고된다 이런 보장은 없습니다. 그냥 계약을 해놓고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시크릿 할인 플러스 6종 세트입니다. 왜 시크릿으로 해놨냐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서 허프로가 말씀드리지만 리스나 이 장기 렌트 이용 시에는 허프로가 로켓 출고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단 색상 옵션이 맞아야 되겠지요. 현금 할부 같은 경우는 계약하고 대기를 하셔야 되지만 리스 장기 렌트는 이 카카오토에서 선발주한 차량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차종 보겠습니다. 벤츠의 GLS입니다. 아, GLS 이거 차 진짜 대형이죠. 이 400D하고 GLS 580 4MATIC 1억 6,760만 원입니다. 이 마이바흐도 있고 GLS 580 같은 경우 역시 리스로 하신다면 허프로가 이 진행을 빨리 시켜드리겠습니다.
시크릿 할인 플러스 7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 차종은 바로 이 G바겐입니다. G바겐. 이 상남자들이 타는 그런 모델이죠. 이 차량 가격 어마무시합니다. 시크릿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다음 차종입니다. X5가 할인율을 조금 인상을 했습니다. X5는 보시면 모델이 상당히 많습니다. P21, P2 7인승부터 쭉 보시면 카카오토 특별 할인, 여기에 플러스 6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제로플랜 가격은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차종 바로 X6입니다. 이 30D서부터 M50i까지 있습니다. 할인율은 이 카카오토 특별 할인을 보시면 되고요. 실구매가 할인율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프리미엄 모델은 그러니까 가격대가 있고 이 고가의 이 SUV죠. 그런 모델을 허프로가 다 총망라를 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보기 편하게 허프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X7입니다. X7 허프로가 왕 추천합니다. 이 캠핑이나 차박하시는 분들이요. 자, 할인율 보시면 이 380, 80 이렇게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50i가 아주 핫딜합니다. 여기서 프로모션은 유동적입니다. 프로모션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아시겠지만 이 반도체 문제로 인해서 이 차량 수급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프로 생각에는 차가 있으면 바로 구매를 하시고, 그리고 아유 나는 시간이 많다 하시면 그냥 내년 상반기로 넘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다음 차종인데 이번에 아주 기대되는 차종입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요. 바로 이 아우디의 Q8입니다. Q8이 현재 모델이 아주 극소량 남았습니다. Q8 보시는 분들 빨리 구매하십시오. 자, Q8 ABC 딜러사로 나눠놨습니다. 자, 45TDI, 50TDI, 55TFSI, 그리고 RS Q8까지 나와 있습니다. 카카오토 할인 보시고, 그 다음에 재구매 이 trade-in 보이죠? 이 최다 혜택 시 할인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우디 같은 경우는 현금이나 타사를 쓰시게 되면 할인율이 2% 이 삭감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차종 역시 기대됩니다. 바로 아우디 이 Q7입니다. 허프로가 아우디 Q7 이 강력하게 이 추천을 합니다. 모델이 상당히 크고 이 성능 또한 아주 검증이 끝난 그런 모델입니다. 자, Q7 보겠습니다. 할인율이 45TDI 1100에서 이 1150 쭉 보시면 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모델 역시 완전히 극소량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셔야 되는데 허프로 저도 지금 SUV는 이 디젤 차를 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디젤은 디젤 고유의 이 토크가 있기 때문에 이 가솔린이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성능을 겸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젤 차량은 앞으로도 계속 쭉 갑니다. 허프로가 장담하건대 너무 매스컴에 휘둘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차종은 역시 차박의 왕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익스페디션입니다. 익스페디션 허프로가 시승기 한번 했었죠. 어우, 차 가격 대비 아주 좋습니다. 8240입니다. 자, 시크릿 할인 플러스 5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제로플랜 가격 깜짝 놀랄 이 특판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종은 바로 링컨의 내비게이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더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종이 상당히 큽니다. 이 모델은. 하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합니다. 온 가족이 정말 같이 차 안에서 자도 될 만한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 가격은 1억 1,840만 원입니다. 역시 시크릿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허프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출고 기준에서 다른 데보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비싸게 받는다면 허프로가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링컨의 에비에이터입니다. 아, 에비에이터는 허프로가 시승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 승차감이 얼마나 좋냐면 레인지로버 승차감의 한 70% 보시면 됩니다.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는 보통 뭐 2억에서 2억 5천 사이를 합니다. 그래도 탈만한 차는 한 2억 2천이 되는데 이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 보면 뭐 한 8천에서 9천만 원대인데 가성비가 너무 좋고 안에 인테리어, 가죽 이런 걸 보시면 이 차가 이 미국에서 정말 만든 게 맞는가 할 정도의 의심이 가는 차종입니다. 허프로가 에비에이터 강력 추천합니다. 자, 다음 차종은 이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더입니다. 이번에 이 체인지가 됐죠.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차량은 조금씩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7인승, 8인승이 있는데 역시 시크릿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인데 에스컬레이더 같은 경우는 할인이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에스컬레이더 같은 경우는 지금 구매하지 마십시오. 구매하지 마시고 그냥 질질 끄십시오. 왜 그러냐면 이 에스컬레이더를 할인을 안 받고 산다는 게 사실상 굉장히 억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리십시오. 다음 차종은 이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카이엔 잘 아시죠? 정말 좋은 차입니다. 이 카이엔인데 카이엔 같은 경우는 뭐 가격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옵션이 정말 수백 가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뭐 1억 3천에서 1억 7천만 원대가 이 가장 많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이 모델도 허프로가 이 로켓 출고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오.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이엔 쿠페입니다. 쿠페 역시 계약하면 1년 반 기다리셔야 됩니다. 허프로가 10차분이 이 포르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르쉐 같은 경우는 조금 즉시 출고는 안 되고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10차분 발주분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차종은 바로 이 마세라티의 르반떼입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데 르반떼가 지금 요 22년식이 나왔는데 22년식 같은 경우는 한 12% 정도 할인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르반떼는 여기 좀 할인이 좀 많았던 르반떼인데 지금 차가 몇 대 없습니다. 요거는 그때그때 구매 시점에서 다시 봐주셔야 됩니다. 다음 차종은 뭘까요? 안전하면 생각나는 브랜드가 있죠. 바로 이 볼보입니다. 볼보의 XC90입니다. XC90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모델 있죠. 인스크립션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볼보는 또 할인을 안 해주고 이 정찰로 파는 유일무이한 그런 수입차 이 브랜드입니다. 볼보 역시 탈만합니다. 자, 다음 차종은 뭘까요? 자, 다음 차종은 허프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제로플랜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구태여 수입차를 목돈을 주고 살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요즘 수입차 5년 이상 잘 안 탑니다. 그래서 허프로가 이 제로플랜 리스라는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이 초기 비용이 완전 0원입니다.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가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용이 떨어진다면 보증금은 나중에 찾아가는 거니까 뭐 한 10% 정도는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용에 따라서 좀 가격이 조금 달라질 수 있음을 이 공지를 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GLE 300D입니다. 300D는 잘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GLE 400D 4MATIC 쿠페입니다. 월 158만 6천 원이면 끝입니다. GLE 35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뭐 가격이 요거보다 조금 싸니까 가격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잔가가 나오지 않아서 아직 정확한 금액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GLS 580입니다. 580 허프로가 로켓 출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BMW X5, 6, 7 가격 엄청 좋습니다. 이 모델 색상 옵션 맞으면 즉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138만 원에서 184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우디의 이 Q7입니다. Q7 같은 경우 현재 보시게 되면 111만 원, 그리고 최대 뭐 149만 원까지 가고 있고, 그리고 아시겠지만 RS Q8도 허프로가 구하는 게 귀신입니다. 포르쉐 카이엔하고 이 마세라티 가격도 나오고요. 이 볼보 가격 나옵니다. 지금까지 허프로가 수입차 이 대형 프리미엄 SUV죠. 이 총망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나 이 다다음 시간에는 이 작은 이 소형 한 3천에서 한 5천만 원대에 요 구매할 수 있는 요런 모델들을 골라서 허프로가 한번 팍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